안녕하세요. 코드 매거진 찰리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23일에 드디어 인피니티 워드가 2022년 콜 오브 듀티 티저 공개를 시작하며 커뮤니티가 달아올랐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인피니티 워드의 2022년 콜 오브 듀티 티저 공개부터 그 외 추가로 유출된 모던 워페어 2 정보까지 모아봤습니다. 인피니티 워드가 자사 SNS를 활용하여 2022년 콜 오브 듀티 티저 공개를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인피니티 워드는 트위터 프로필과 배너를 검은색 사진으로 변경하였는데요. 검은색 사진을 다운로드하여 밝기를 올리면 고스트가 등장합니다. 유출자들 사이에서 5월 말에 트레일러가 공개된다는 정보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매주마다 태스크포스 141 멤버를 공개하고 마지막에 트레일러를 공개할 것 같습니다. 2022년 콜 오브 듀티는 모던 워페어 리부트의 후속작이라고 공식적으로 공개된 상태이고요. 제목과 주제는 미정인 가운데 유출자들 사이에서는 모던 워페어 2로 불리고 콜롬비아 마약 카르텔과의 전투를 다룬다고 합니다. 콜오브듀티 정보 유출자 더 고스트 오브 호프에 따르면 모던 워페어 2의 ACR과 인터벤션이 돌아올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무기는 오리지널 모던 워페어 2에서도 상징적인 무기이기도 했으며 많은 유저들이 모던 워페어 2에 돌아오길 바랬는데요. 유출이 사실이라면 모던 워페어 2에서 두 무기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360도 no scope 인터벤션 샷 기대해봐도 될까요? 호프에 따르면 모던 워페어 2 총기 개조는 최대 5개의 부착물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간의 총기 개조를 살펴보면 모던 워페어 리부트가 최대 5개, 콜드워가 와일드카드 장착 시 최대 8개, 뱅가드가 최대 10개까지 가능했는데요. 루머가 사실이라면 다시 5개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모던 워페어 2 무기에 부착물을 최대한 부착하고 교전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다소 부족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부착물 수의 제한이 다시 빡빡해지니 밸런스 부분은 조금 나아질 것 같기도 하네요. 여러분이 희망하시는 부착물 장착 개수는 몇 개인가요? 계속해서 호프입니다. 호프에 따르면 모던 워페어 2에는 박물관이 배경인 맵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 맵은 오리지널 모던 워페어 2에 있던 박물관하고는 연관성이 없으며 완전히 새로운 맵이라고 하네요. 맵 디자인은 블랙옵스 2의 레이드와 유사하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뱅가드 다스하우스와 비슷한 느낌일 것 같네요. 그 밖에 여러분들이 보시고 싶은 전장에는 무엇이 있으신가요? 호프에 따르면 워존2 맵은 콜롬비아 메데인에서 많은 영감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워존1에 등장한 베르단스크의 경우 우크라이나 도네츠크의 영감을 받아서 실제로 도네츠크에 있는 건축물들이 대거 등장하기도 했는데요. 이번 모던 워페어 2가 콜롬비아 마약 카르텔과의 전투를 다룬다는 루머가 있는데 워존2 맵 루머도 이에 대한 연장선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콜롬비아 메데인에서 영감을 받았을지는 공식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일단 지금까지 추가로 공개된 모던 워페어 2 공식 정보 및 유출 정보는 여기까지이며 지금부터 시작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5월부터 모던 워페어 2와 관련하여 다량의 유출 정보 및 공식 정보가 쏟아질 것으로 보이며 다가오는 소식을 계속해서 지켜봐 주세요. 지금까지 코드 매거진의 찰리였습니다.